겠습니다. 주님, 간밤에도 지금도 계속되는 비로 인하여 저희들은 걱정과 염려, 두려움에 휩싸이게 됩니다. 맑은 날의 안정감을, 안정감이 사라지고 계속되는 비바람과 자연의 움직임 속에 이렇게 연약한 육신이오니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오늘의 삶이 지속될 수 있는 것이 주님의 크신 은혜임을 감사하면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크시고 저희들은 작고 연약합니다. 주님의 손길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나약한 생명이며 인생이오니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삼십삼 절부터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삼십삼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 시인은 자, 자신에게 주님의 율례의 도를 가르쳐 주시고 또 깨닫게 하시면 주님의 법을 전심으로 지키겠다고 주님 앞에 고백하며 그는 탐욕과 허탄한 것을 멀리하고 주님을 경외하는 말씀이 자신에게 세워지기를 그렇게 기도하는 그런 기도의 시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하여 새번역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율례들이 제시하는 길을 내게 가르쳐 주십시오. 내가 언제까지든지 그것을 지키겠습니다. 나를 깨우쳐 주십시오. 내가 주님의 법을 살펴보면서 온 마음을 기울여서 지키겠습니다. 내가 주님의 계명들이 가리키는 길을 걷게 하여 주십시오. 내가 기쁨을 누릴 길은 이 길뿐입니다. 내 마음이 주님의 증거에만 몰두하게 하시고 내 마음이 탐욕으로 치닫지 않게 해주십시오. 내 눈이 헛된 것을 보지 않게 해주시고 주님의 길을 활기차게 걷게 해주십시오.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과 맺으신 약속 주님의 종에게 꼭 지켜주십시오. 주님은, 주님의 규례는 선합니다. 내가 무서워하는 비난에서 나를 건져주십시오. 내가 주님의 법도를 사모합니다. 주님의 의로 내게 새 힘을 주십시오. 아멘. 말씀으로 향하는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신자들의 삶의 척도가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가까이 하고자 하는 마음은 주님을 사랑하는 신앙과 반비례합니다. 또한 말씀과 가까워지려는 성향은 죄와 멀어지는 성향과도 반비례합니다. 즉 주님과 가까워지려는 삶은 말씀을 가까이 하지만 말씀과 거리를 두면 죄와 가까워지려는 성향을 갖게 되는 것이 우리 신자들의 연약한 본성입니다. 그래서 신자들의 마음은 항상 두 영역의 경계선에서 갈등하게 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영역이고 다른 하나는 잘못된 자기 사랑에 기인한 이기적인 욕심에 이르려는 영역을 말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은 원죄의 성향을 가지고 있기에 세상적인 탐욕에 빠지기 쉽고 육신의 눈은 세상적인 허탄한 것에 주목하기가 쉽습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을 이기는 힘은 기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인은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에서 주님의 말씀을 끝까지 전심으로 지키기 위하여 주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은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 삼십사 절 나로 하여금 깨, 깨닫게 하여 주소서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자들은 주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을 그분의 말씀으로 향하게 하시고 눈을 열어 그분의 길을 보게 해주시기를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끝날까지 전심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 길도 사실은 주님의 은혜로 가능하다라는 사실을 오늘 시인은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예, 우리들이 사람들의 비방이나 위협적인 말로 인하여서 마음이 위축이 되고 흔들릴 때에도 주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믿음을 잃지 않기 위하여 말씀을 붙들게 되면은 어떠한 공격에도 담대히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들의 마음이 주님을 사모하고 추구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주님의 법도입니다. 의로우신 주님은 그분의 법도를 사모하는 영혼을 반드시 살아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십시오. 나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님의 말씀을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내 영이 살아나고 회복되게 하시옵소서. 나의 마음이 주님의 말씀으로 전적으로 향하게 하시어 죄에서 멀어지게 하시고 죄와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마다 성령께서 감동하여 주시사 주의 말씀을 언제나 새롭게 배워나가게 하시고 말씀의 지식이 삶의 지혜가 되고 능력이 되도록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깨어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의지하고 사랑하며 따라가기를 소망하오니 오늘도 주의 말씀이 항상 우리 가운데 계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좌우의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이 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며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저희들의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시나니 그 어느 것도 주 앞에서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살아있는 말씀이 나를 살리고 영과 육을 치료하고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 앞에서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이 의의 빛으로 비추어지게 하여 주시어서 마음과 생각에 있는 어둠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보호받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나이다. 주님의 말씀으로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이 떠나가고 그들을 안전지대에 두시듯 주님의 말씀은 나의 방패요 요새시며 산성이심을 찬양드립니다. 연약한 백성들이 말씀을 따라가기도 하고 언약 백성들이 주의 말씀을 붙들고 전진하고 또 그 앞길을 나아갔듯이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광야와 같은 인생길을 사는 저희들에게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고, 다윗이 말씀을 따라 싸움에 나아가 승리하였듯이 오늘도 영육간의 모든 대적을 물리칠 수 있는 말씀의 능력을 힘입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주님, 나의 가정을 지켜주시옵소서. 주의 성도의 가정을 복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성도의 가정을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은 순결하여 흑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같사오니 주의 성도의 가정을 보호하사 지켜주시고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아침에도 깨어서 주님 앞에 기도하는 믿음의 골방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그 가정을 기도로 세워가기를 소망하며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주의 성도들에게 충만한 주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나를 가로막는 일들, 헤쳐나가야 하는 문제들을 놓고 기도를 드립니다. 주님의 도는 완전하고 주의 말씀은 순전하니 주님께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가 되신다고 하였사오니 주님께서 나의 방패가 되어 주시사 나의 몸과 마음이 손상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나의 물질이 손실되지 않도록 주의 방패로 막아 주시옵소서. 주의 진리의 말씀이 중심이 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길에 빛이 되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내게 다가온 말씀들, 나의 마음에 아로, 아로 새겨진 주의 말씀들이 내 입에 꿀보다 더하게 하여 주셔서 내 입이 주의 말씀으로 찬양하게 하시고 나의 입술이 약속된 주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기도하며 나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주님께 향하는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말씀의 결실을 허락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말씀 충만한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안에서 안정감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이 내가 생각하는 세상의 논리를 넘어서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영역 안에서 영적 소속감을 흐트러뜨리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내가 속한 이 세상의 언어와 문화와 규범과 생활 속에서도 말씀의 지혜로 세상을 주도해 나가는 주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따라 승리해 나가는 창조적인 믿음의 소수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며 하늘의 지혜가 가득하여 주의 말씀으로 나의 삶을 평정해 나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주님, 나도 모르게 공허하고 불안하고 생소한 고난이 이야기되어 삶이 고통스러울 때마다 말씀의 장막으로 나를 덮어주시어 땅에 매여 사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말씀으로 자유한 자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충만함으로 내 삶의 좌절과 낙심을 이기게 하시고 내 앞에 있는 문제들에 대하여 쉽게 단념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기도하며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이여 도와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주님은 여기 계시며 오늘도 내게 다가오시며 성경 말씀대로 나를 사랑하여 주심을, 나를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무가치한 일로 인하여 세상적인 가치로 비교될 때에도 나의 영적 자존감을 더욱 굳세게 하여 주시사 주의 자녀로서 주의 자녀의 이름에 명분을 걸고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전히 주님 보시기에 귀한 자녀임을 성령께서 증언하심을 믿사오며 성령 안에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전쟁의 위협이 사라지게 하시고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는 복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의 지도자와 위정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국민을 위하여 봉사하는 사람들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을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한국교회가 깨어 기도하며 영적 대각성의 시기임을 알고 영적으로 게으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자다가도 깰 때임을 고백하며 믿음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한국 구세군의 지도자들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리더십을 가진 사관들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주님, 리더십에 서 있는 자들이 성과주의와 성장주의에 함몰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복음으로 합당한 사관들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경을 가까이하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무릎으로 기도하는 지도자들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영문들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작은 교회가 견고히 서서 지역사회의 복음의 빛을 감당하게 될 때 우리 한국 구세군이 건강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경북지방장관님에게 복을 주시고 스물세 개의 경북지방 모든 영문들을 하나님 아버지여 지켜보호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청송 땅에 있는 괴정 구세군 교회와 진보 구세군 교회, 우리 구세군 이촌교회를 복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믿음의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구세군 이촌교회를 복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모든 신자들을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시옴을 감사를 드립니다. 새 신자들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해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빈자리가 모두 채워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모든 신자들이 오늘도 일하는 일터, 출근하는 직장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형통하게 하여 주시며 사랑하는 신자들이 경영하는 사업장마다 하나님 주님의 기업이 되게 하시고 그 사업장의 일감이 멈추지 않도록 또 주문이 멈추지 않도록 하나님 끊임없이 보내주시오며 또 사랑하는 신자들이 지역사회에서 활동하는 모든 영역에서 영적인 두각을 보이며 남다른 아버지하며 독보를 할 수 있도록 지혜 주시고 성령 충만하여 주시어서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인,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다음 세대를 축복합니다. 여름 성경학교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는 교사들에게 주님의 기쁨을 주시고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존귀한 일에 복음에 합당한 도구가 되도록 교사들에게 성령 충만 허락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그래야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통하여서도 아이들의 영혼이 주님 앞에 나와 기뻐 즐거워하게 하여 주시고 예배에 출석하지 않던 아이들도 아버지 하며 이 여름 성경학교를 통하여 주님의 기억이 그들의 어린 시절에 깊이 새겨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그들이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영혼들이 되도록 주님이여 주님이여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다음 세대들 축복합니다. 고삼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배성환 학생, 권지민 학생을 주님의 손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가장 적합한 길로, 그들에게 제일 잘 맞는 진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를 축복합니다. 청년들을 축복합니다. 새로운 도전 가운데 오늘도 끊임없이 부단하게 노력하고 아버지 공부하는 청년들에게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새로운 도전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여 낙심하지 않고 주님의 소망을 붙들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군에 가 있는 청년들, 또 직장에 다니는 청년들,